헤럴드 팝는 이지선 기자, 이미지 원본 보기 헤럴드 팝티비 배우 하정우가 농밀한 감정 연기에 대한 소감을 밝혔다. 육 일 오전 서울 광진구 자양동 롯데시네마 건대입구점에서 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 제작보고회가 열려 배우 하정우, 주지훈, 마동석, 김동욱, 김향기, 이정재 등이 참석했다. 이날 행사는 엠씨 박경림의 사회로 진행됐다. 지난해 겨울 극장가를 강타하며 대한민국 역대 박스오피스 이 위에 오른 신과 함께 죄와 벌 일 편에 이어 이 편 역시 김용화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. 영화 신과 함께 시리즈의 연출진은 일 부에서 이야기를 관통하는 세계관의 초석을 다지고 캐릭터들의 특성을 잘 구성해야 이 부에서 관객들의 흥미를 이끌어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고 판단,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일, 이 부를 동시에 제작했다. 이에 저승 삼 차사의 리더를 맡은 배우 하정우는 세트 스케줄 중심으로 촬영 일정이 진행돼 일, 이 부의 감정폭을 조절하며 촬영하는 부분이 힘들었다. 며 다른 영화에 비해 두 배 이상 힘들었다. 고 토로하기도 했다. 한편 하정우의 농밀한 감정 연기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는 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은 오는 팔월 일일 개봉 예정이다. 피오피엔이더블유에스 골뱅이 에이치이알에이엘디씨오알피 닷컴 재생버튼 팬커뮤 난리난 방탄 워너원 엑소 트와이스 리얼직캠 헤럴드팝 네이버 티비 카피라이츠 헤럴드팝.